안녕하십니까. 신의 한수의 신혜식입니다. 경기가 어렵습니다. 국내 여행 다니기도 어렵죠. 힘들죠. 돈도 없습니다. 그런데 시도 때도 없이 전용기를 타고 해외여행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누굴까요? 바로 문재인과 김정숙입니다. 오늘은 그 이야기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우동균 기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아, 해외여행 가고 싶다. 예. 예.
<laughs> 네.
근데 갈 수가 없으니까 바빠서. 요즘 말이죠. 굉장히 경기가 어려운데 해외여행 다니기도 어렵고, 예, 여러 가지로 힘듭니다. 아, 신의 한수도 미국에 가고 싶은데, 아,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미국에 가서 강연도 해야 되는데 그 일정마저도 바빠서 뺄 수가 없는데 문재인과 김정숙은 시도 때도 없이 해외를 나갑니다. 이게 정말 국익에 도움되는지는 모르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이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숙 여사가 또 해외 순회 공연, 아, 해외 순방을 간다고 해서 논란이 되고 있는 상황인 건데요.
네.
이번에 또 북유럽으로 간다네요. 북유럽이 또 유명한 관광지지 않습니까? 왜 하필 이 뜬금없는 시점에 북유럽을 가는지 저도 참 이해하기 어려운데요.
그렇죠.
뭐 사실 또 유월 말에는 지이십 정상회의가 있습니다. 일본 오사카에서 열릴 예정인데 일반적인 경우라면은 이 지이십 정상회의가 굉장히 또 중요한 자리잖아요.
네.
그러면은 거기에 대해서 어떤 아젠다를 해야 될지 이런 부분을 준비를 해야 되는 시기라고 보는데 지금 갑자기 일정도 뭐 보통 일정이 아니에요.
그렇죠.
보니까 육 박 팔 일로 간답니다. 참 긴 일정으로 지금 북유럽을 간다는데 어이가 없는 상황인 거고요. 저희가 이 일정에 관해서 자료가 있으니까요. 자료를 보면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이 보시면은 저희가 지도를 이렇게 보여드릴 텐데 이 대한민국에서 북유럽까지 참 먼 거리를 가지 않습니까?
예, 예.
뭐 거리도 멀고 하니까 일정도 길게 잡은 것 같긴 한데요. 내용이 이렇습니다. 유월 구일부터 십육일까지 육 박 팔 일 일정으로 핀란드, 노르웨이, 스웨덴 해가지고 북유럽 삼 개국을 순방한다고 합니다. 또 여기가 또 워낙 경치가 좋잖아요.
예.
뭐 피, 피오르웨안도 있고 또 오로라도 볼 수 있고 참 좋은 곳인데 하, 부럽습니다.
좋죠. 예, 멋있다. 예.
보면은 뭐 구일부터 십일일까지는 핀란드, 십일일부터 십삼일까지는 노르웨이, 그리고 십삼일에서 십오일까지는 스웨덴, 이렇게 지금 방문한다고 지금 알려져 있고요.
음. 음. 뭐 중요한 일정이 있나요, 여기에?
지금 보면요, 청와대 내용이 이렇습니다. 대변인 말에 따르면은 혁신성장, 평화, 포용국가 실현 행보 일환.
음.
이게 뭔 소리인지 잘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거기 뭐 핀란드 이런 데가 뭐 혁신성장, 평화, 포용국가 실현 행보의 일환. 아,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 진짜.
세부 내용이 이런데요. 핀란드, 노르웨이, 스웨덴은 우리 정부가 역점을 두고 추진 중인 혁신 및 포용성장 정책의 중요한 협력 파트너 국가들이다.
웃긴데, 이거 진짜.
네, 황당합니다. 여기랑 언제부터 우리가 그렇게 협력을 열심히 했는지 참 모르겠는데, 뭐 다음 내용도 보시죠.
예.
뭐 이번 방문은 국제 평화와 안정을 위해 남다른 기여를 해온 북유럽 삼 개 국가 한반도 비핵화 또 나옵니다.
음.
한반도 비핵화를 통한 항구적 평화 정착 방안에 대한 공감대를 재확인한 계기가 될 것이다. 그러니까 이건 돌려 말해서 북한 잘 봐주세요 이 뜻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가는구만 또.
그렇습니다. 작년에도 갈 때마다 북한 얘기 꺼내가지고 낯뜨거운 상황이 있었는데 또 이렇게 된 거죠.
예.
근데 지금 보면은 또 자료가 있는데요.
예.
이번에 순방에서 특별히 탁현민 씨를 또 기용한다고 하더라고요.
예, 한번 보죠.
내용이 이렇습니다. 지금 탁현민 씨는 사실 그 행정관에서 이제 그만두고 그 행사기획 자문위원이라고 해서 일선에 지금 빠진 상황인 건데, 이번만큼은 또 탁현민 씨가 계획에 참여한다고 합니다.
음. 예. 음.
물론 본인은 단순히 뭐 문화 행사만 참여한다, 뭐 외교 행사에는 자기는 관여 안 한다라고 말은 하고 있습니다만, 어쨌든 뭐 지금 주변에서 이런 말이 있대요.
음.
대통령 행사가 너무 밋밋해진 것 같다.
음.
이번에 또 해외 순방 일정이 긴데 여기서 또 뭔가 드라마틱한 그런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탁현민을 기용함으로써 뭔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 거 아니냐라는 지금 의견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말이죠. 탁현민이 있을 때 뭐 좋은 결과가 없었어요. 실수가 너무 많았잖아요, 그동안. 예.
그렇습니다. 뭐 외교적인 결례나 이런 것도 말할 것도 없고요. 또 뿐만 아니라 또 탁현민 씨가 해가지고 했다는 건 결국 다 쇼 아닙니까?
예. 예.
물론 집권 초기에는 그런 게 먹혔겠지만은 사실 이제는 많은 국민분들께서 이게 쇼라는 걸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탁현민 씨가 보여주는 이런 계획이 역효과를 낼 수도 있는 상황인 건데 지금 뭐 발등에 불이 떨어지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한 것 같고요.
예.
지금 제가 또 자료를 또 보여드릴 텐데 또 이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숙 여사가 얼마나 또 많이 해외를 다녔습니까?
음. 음.
이게 지금 올해만 이렇게 간 겁니다. 올해 삼월에만 해도 뭐 브루나이, 말레이시아, 캄보디아 이렇게 해서 동남아를 갔었고요. 또 사월에는 미국 가가지고 그 이 분짜리 정상회담을 하고 오지 않았습니까?
음. 예, 그렇죠.
그리고 이제 사월 중순에 투르크메니스탄, 우즈베키스탄, 카자흐스탄 해서 또 중앙아시아 이 삼 개국을 또 순회 공연을 다녀오는 그런 이제 촌극이 있었고, 이번에 예정된 게 이제 유월 구일부터 이렇게 북유럽 간다는 건데요.
음. 예. 아, 근데 뭐 주요 국가라기보다는 여행지를 간 것 같아요. 날 국가들이 다 그래요.
그렇습니다.
예.
다 약간 놀러 가는 느낌인 거고요.
예.
이 사진이 이제 작년 십일월께 이제 사진인데 이게 체코 갔을 때지 않습니까?
여보 어디 있어? 그거 아닙니까, 이게.
그렇습니다. 이게 진짜 많은 국민들로부터 정말 조롱을 받았던 사진인 건데, 이때도 이게 정상적으로 간 게 아니라요.
예. 음.
정작 대통령이 없었어요.
음.
체코에 대통령이 없는 상태인데 뭐 중간 급유차 갔다라고 하지만 그것도 참 석연치 않은 해명이었고요.
음.
그리고 이제 다음 사진을 보면은 이게 이제 올해 브루나이 갔을 때 상황인 건데, 이 브루, 네, 이 브루나이가 이슬람 국가고요.
건배하지 말아야 되는데, 여기는. 예.
금주를 아주 중시하는 나라입니다.
음.
근데 건배를 하는 이제 그런 어이없는 상황이 있어서 당시 관계자들도 되게 불쾌했다라는 전언이 있었던 상황인 거고요.
예.
말레이시아에서는 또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말레이시아에서는요, 그렇게 사이가 좋지 않은 인도네시아어를 공동 기자회견에서 인사를 하는데 말레이시아 앞에서 인도네시아어를 쓰는 그런 촌극이 있었고요.
예. 인도네시아하고 말레이시아 굉장히 사이 안 좋잖아요.
네, 사이가 좋지 않습니다.
예.
그 말하는 거죠.
거의 뭐, 어, 우리나라에서 일본말로 대통령한테 인사한 꼴이잖아요, 이거.
그렇죠. 일본어로 곤니치와한 셈인 거예요.
예. 예.
한국에 와가지고.
예.
거기다가 이뿐만이 아니죠. 이분이 가끔 코미디언인가 싶을 정도인 게 오후 행사에 가가지고는 저녁 인사를 하고 저녁 행사에 가서는 오후 인사를 하는, 이거 개그맨도 생각 못할 이 참신한 발상으로 이 많은 국민들을 웃게 한 상황이지 않습니까?
음. <laughs> 예.
거꾸로 완전 인사를 해가지고요.
예.
그리고 이뿐만이 아니에요. 이어서 있었던 이 캄보디아, 이걸 또 청와대에서 페이스북에서 홍보를 한데 이 자기들 딴에는 이걸 앙코르와트라고 올리고 싶었던 것 같아요.
네. 예.
근데 보시면은 이게 앙코르와트가 아니라 대만에 있는 국가양청원이라는 곳입니다. 근데 이걸 올려가지고 당시에 아주 개망신을 당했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부랴부랴 앙코르와트로 바꾸곤 했습니다만은 어쨌든 아, 이거 도대체 외교적으로 무슨 생각이 있는 거냐.
개망신이죠. 어.
그리고 이후에 또 보면은 대통령 전용기에 태극기를 거꾸로 다는 이런 일도 있었고요.
거꾸로 달고. 예.
또 보시면은 카자흐스탄 저희 또 한번 소개를 했었는데 그 이제 받기로 했던 훈장이 취소되는, 받기로 했던 훈장이 취소되는 그런 어이없는 일이 있었는데 또 이 와중에 그렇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생각나요. 그것도 끝까지 받으려고 말이죠. 계속 협상을 해갖고 망신당했잖아요.
그거 안 받으면 그만인 거를 또 달라고 그렇게 쫄랐다가 결국 못 받는 그런 총국이 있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정말 이런 외교적인 참사가 번번이 일어났었는데 과연 이번에 북유럽 가서는 어떤 또 즐거운 모습을 보여줄지 좀 기대가 될 수밖에 없고요.
예.
지금 이와 관련해서 또 네티즌 분들의 반응이 아주 뜨겁습니다.
네네. 한번 볼까요?
이제 네, 자료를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네.
이 보면은 이게 지금 이번에 북유럽 순방을 한다는 관련 기사에 대한 반응인데요.
네. 화나고 압도적이네, 진짜.
압도적이죠.
예.
댓글을 이제 보여드릴 텐데요. 첫 번째입니다. 임기 전에 세계 일주 끝내실 듯 대단하심.
음.
이래가지고 지금 뭐, 뭐 몇 년에 걸쳐서 지금 여기저기 잘 댕기고 계신데 여기에 대해서 좋지 않은 시선으로 이제 보신 것 같고요.
음.
두 번째입니다. 이번엔 유럽 여행 하시네요. 똥돼지 X랑 잘 다녀오세요. 아, 이번엔 엑스 팔 인치 타지 말고, 네, 그렇죠.
쪽팔리는 짓 하지 말고. 예.
오시는 길에 그냥 북으로 가세요.
예.
해가지고 이제 따끔하게 또 비판했던 겁니다. 이건 저희 내용이 아니라요. 연합뉴스 티비에 달린 이제 베스트 댓글입니다. 자, 세 번째를 보면요. 문재인 대통령님 여행 즐겁게 보내시고 사진도 많이 찍고 오세요. 나중에 깜빵 들어가시면 좋은 추억 되실 거니까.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좀 조롱을 한 내용이었고요.
<laughs> 예.
네 번째입니다. 아니, 도대체 해외 순방은 왜 가는 걸까요? 뭐 하나 건져온 게 있나?
그렇지.
이분 독대할 거면 그냥 영상통화하고, 어? 혼밥할 거면 청와대에서 그냥 밥이나 먹으면 되지. 도대체 왜 나가는지 이유를 모르겠다.
아.
라고 이제 따끔하게 비판했고요. 마지막 댓글이 아주 재밌었어요. 제가 마지막 댓글이 이제 좀 깁니다만 소개를 드릴 텐데요.
예, 예.
여보, 핀란드, 노르웨이, 스웨덴 가볼만 하대요. 이국적이어서 꼭 방문 한번 해야 하는 곳이라고 명성이 아주 자자하대요.
<laughs>
이번에는 북유럽 삼 국 갑시다. 어? 내가 꼭 봐야겠어.
어.
이때 아니면 우리가 언제 공짜 관광 즐기겠어요?
어.
어? 우리 아들, 딸도 잘 키웠고, 어? 그 이제 보상받을 자격도 되고, 여보 내 말대로 해. 개돼지들한테는 그냥 뭐 혁신성장이니 평화니 하면서 어쩌고저쩌고 둘러대면 문슬람들이 알아서 실드 쳐줄 거예요.
<laughs> 예.
응? 경인선만 타다 전용기 타니까 얼마나 기분 좋은지 몰라 호호호 해가지고 이제 아주 예, 아주 약간 돌려 까신 거죠.
아, 잘 썼네, 이걸.
아주 비판했는데.
그러니까 일정이 말이죠. 김정숙 씨의 그 여행 일정이다. 이런 얘기가 많이 들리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예.
정말 이게 아무래도 일정 자체가 뭔가 외교적으로 의미 있는 행보라기보다는 너무 관광지지 않습니까? 정말 하나하나가 어디 놀러 가기 딱 좋은 곳들밖에 가지 않다 보니까 이거 한간에는 옆에서 어, 김정숙 여사가 문재인 대통령에게 아, 여보 나 여기 가고 싶은데 이번에 좀 이런 일을 해서 가면 안 돼?
음.
이런 식으로 조롱받는 게 괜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외교 안보에 관련된 문제라든가 또 더 나아가서는 무역과 관련된 문제라든가 이런 문제가 아주 첨예하게 대립된 상황에 가서 풀어내야 될 텐데, 그렇지 않고 이렇게 어 거의 여행지를 다닌 듯한, 대통령이 없는데 가기도 하고 말이죠. 훈장 받기로 했는데 훈장 망신당하고 태극기 거꾸로 달고 뭐 너무 많아요.
그렇습니다.
가서 또 졸기도 하고 뭐 진짜 아 이런 식으로 외교를 하다 보니까 진짜 국민들이 봤을 때는 이렇게 의심할 수뿐이 없는, 또 이렇게 비난할 수뿐이 없는 상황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사실은 이 민주당 이 집권 세력이 과거 박근혜 정부 때를 어떻게 말을 했냐면요. 자기들이 그 이제 박근혜 정부 해외 순방 갈 때마다 왜 나가냐, 어?
음.
가가지고 뭘 하는 게 있냐 라고 말은 했지만은 나름대로 박근혜 정부는 당시에 뭐 엠오유도 그렇고 뭐 또 수출 체결도 그렇고 나름대로 성과가 있었단 말이에요.
예. 예.
그 사람들은 뭐 부정하겠지만요. 하지만 민주당 지금 집권 세력은 뭐 하고 있습니까? 대통령이 가가지고 도대체 뭘 해왔는지를 알 수가 없어요. 맨날 가면은 뭐 북한이 비핵화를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있다, 북한을 좀 지지해줘라, 이런 메시지만 맨날 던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유럽이나 이런 데 가가지고는 그 대북 제재를 지켜야 된다, 오히려 역으로 지적을 받는 그런 어이없는 총국이 있었는데, 지금 이 민주당 이 세력들이 해외 가가지고 자기들이 오히려 지금 일을 똑바로 못하고 있는데 언제까지 우리 국민들이 이것을 한심하게 지켜봐야 될지 참 걱정이 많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겁니다.
예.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탈원전 한다고 하면서 해외 나가서 원전 세일즈 한다면 그게 말이 되는 겁니까, 여러분들? 그런 식입니다, 지금 하는 꼬라지가 말이죠. 그리고 미국과 또 유럽 굉장히 중요하죠. 아시아도 중요하고요. 어, 거기서 주요 인사를 만나서 북핵 문제에 대한 압박을 북한에 가하고 해야 되는데 거꾸로 뭐 풀어 헤치려고 제재 완화 얘기하면서 도대체 문재인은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 정말 김정은의 대변인이 아니냐 이런 얘기만 듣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정말 이번 해외 순방도 별 볼 일 없이 돌아올 것 같은데 국민의 세금은 그만큼 많이 나갈 것 같습니다. 걱정됩니다. 동그랗게 올라가는 구독 버튼 여러분들 꼭 눌러주시고 추천 버튼, 댓글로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